하여튼 이 부분에서 만약에 사월 십일일 날이 지금 만료 기간입니다.
네.
근데 이게 대안 없이 하게 된다면 납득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좀 만들어져야 될 텐데 사실 걱정, 걱정이 되거든요. 주민들이 그거에 대한 상당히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십여 년 전에 그 포스코에서 사업하려고 했던 게 무산됐거든요.
네.
그런데 우리 시에서 어떤 그 시장님의 의지는 강하게 표출을 하신다고 하는데 만약에 무산됐을 때 어떤 대안이 있는지.
이번에 제가 유럽 출장에서도 봤지만 이런 개발에 있어서 방향성을 한번 흐트러뜨리는 것이 저는 엄청난 후대까지 데미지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림을 잘 그려야 된다. 그래서 거기에 필요한 그 용역, 그러니까 연동 개발이 아니라 필지별로 진짜 그걸 필지를 갈라서 그 여러 가지 이제 전문적 검토가 필요하겠지만 거기에 맞는 개별 시설을 하나라도씩 불러들여 가지고 하는 이런 방식들은 어떤가에 대한 고민도 해야 되지 않겠나. 만일 이번에 저는 바람이 있어요. 사월 십일일 이전에 누구도 납득할 수 있는, 그죠? 거기에 아, 업무단지로서의 역할을 하겠구나 하는 개발 방안을 가져오는 걸 가장 희망합니다. 그러나 만일 그 기한 내에 그것이 불가능하게 됐을 경우는 전문가들에게 이런 다각적 방안을 놓고 진짜 실행에 옮길 수 있는 이런 그림을 좀 꼭 그리고 싶습니다. 저는. 정말 저도 잘 개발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진짜 또 주거시설이나 들어서고 일자리가 안 생기는 개발은 정말 그거는 후대에 큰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측면에서 고민하고 있고 그런 측면이 잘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땅의 소유 주체 자체가 현재 동의를 안 해요. 그 방식에 대해서 또 엘에이치 자체가 지금 그 사업자가 말씀하시는 방식에 관해서요. 그런데 제가 그걸 굳이 그 강요에서도 할 권한도 없어요, 사실은. 그리고 제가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그게 청라의 영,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방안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가만히 있는 거예요. 현재 청라가 저는 제삼 연육교가 생기고 제이 외곽 순환도로가 생기고 우리 고속도로 직선화가 이루어지고 하면 여건이 더 좋아지는 거거든요. 접근성도 좋아지고 그러면 더 가능성은 있다. 그러니 최선의 선택을 해야 한다. 앞으로 긴 미래를 내다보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제게 제시되고 보고된 바로는 주거시설을 넓혀서 개발업자에게 이익이 돌아가는 것 외에는 크게 제가 판단해서 야 이건 꼭 필요하다라는 판단이 아직까지는 그렇게 쓸 수 있는 계획을 제시를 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